안녕하세요. NJ 카멜레온 브리딩 센터입니다. Orange eye blue body parson. 오늘은 어떤 걸 해볼까요? 카멜레온 핸들링 하는 방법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카멜레온은 보통 잡을 때 막 들어서 억지로 잡으면 안 돼요. 얘들 되게 싫어하기 때문에 처음에 이렇게 천천히 손을 밑으로 넣어서 얘들이 제 손을 잡게 해야 돼요. 이렇게 살살 드는 식으로 제 손을 이렇게 잡으면은 천천히 이렇게 들어 올려요, 손을. 그러니까 따라옵니다. 천천히. 보세요. 자연스럽게 올라왔죠? 억지로 꺼내시고 그러면 안 돼요. 진짜 멋있죠? 아무튼 억지로 꺼내다 보면 애들이 다칠 수도 있고 좀 사람을 싫어하게 될 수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방금 제가 했던 것처럼 턱 밑이나 배 밑으로 먼저 손을 넣어서 앞발이 제 손을 먼저 잡게 합니다. 그 상태로 이제 천천히 올리면은 얘들이 자연스럽게 따라서 올라옵니다. 보세요. 보십니까? 이 편안한 눈빛. 전혀 불안해하지 않습니다. 네, 즐거운 카멜레온 사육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안녕.